형들, 지금 AI 시장이 진짜 미쳤다는 말 괜히 나오는 거 아님. 팔란티어, 테슬라, 그리고 AI 전체 생태계까지 다 연결돼 있음. 중요하니까 1분만 집중해서 배워보자고. 팔란티어는 정부, 국방, 심지어 전쟁터까지 먹여 살리는 데이터 OS임. 우크라 전쟁 이후로 완전히 game changer 됐고 민간 기업에서도 매분기 2배씩 성장 중. 일단 한번 쓰기 시작하면 못 벗어남. 그래서 연간 반복 매출이 그냥 자동으로 찍힘. 독일처럼 개인정보 시위 있어도 도입하는 건 대안이 없다는 뜻임. 그냥 넘사벽이란 소리. 반면 테슬라는 이제 자동차 회사 아님 AI 칩, 로봇, 심지어 우주 인터넷까지 판 벌리고 있음. 옵티머스로 노동을 자본화시키면 경제 구조 자체가 바뀌는 거임. AI 칩도 삼성이랑 이나노 만든다는데 이건 자동차뿐 아니라 데이터 센터까지 싹 가져가겠다는 거. 근데 중요한 건 지금 AI 시장에 거품 있다는 거 다들 느낌 있지? 문제는 이 5천억 달러 넘는 투자들이 실제 수익으로 안 이어지면 엔비디아부터 전부 다 무너질 수 있다는 거임. 결국 관건은 BEV 말고 일반 소비자 시장에서 돈을 벌 수 있느냐? AI가 검색, commerce, 결제 다 먹어치우면 기존 질서 다 무너짐. AI가 직접 사고 협상까지 하면 수수료가 그냥 폭탄처럼 터지는 거지. 결론은 이건 단타로 보는 시장 아님. 팔란티어나 테슬라처럼 확실한 기술력이 있는 종목은 2에서 5년 길게 보고 모아가는 전략이 맞음. 실투대회 우승자의 시크릿 매매기법 공개, 정확도 높은 작도를 하는 법, 정교한 타점을 잡는 법, 성공한 투자자의 원칙, 이 모든 것을 86페이지에 담았습니다. 프로필 링크에서 지금 바로 확인하고 받아가세요.